여러분들은 지금 대륙남과 함께 전 세계 실시간 여행을 함께하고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해. 아, 진짜 미쳤네. 앞에 바텐더 여자 한 명 있는데 되게 예쁘다. 와, 이거 심정지 왔다. 야, 이거, 야, 어떡하지? 간다, 간다, 쟤 간다. 가지마. 어, 돌아온다, 돌아온다. 와, 나 심정지 왔다. 심정지 왔어. 와.
너 바보야? 왜 말을 못해?
저 감히 말할게요. 만약에 이 친구가, 내가 만약에 이 친구한테 말을 걸었는데 이 친구가 나한테도 뭔가 호감을 좀 가지고 뭔가 내가 평소에 만나자 했을 때 얘도 나 만나준다. 여러분들, 다른 일정 다 취소합니다. 대만 타이베이에만 있을 거고 다른 일정 다 취소할 거고 한국 만약에 안 들어갈 수도 있어. 일단 남자친구 있냐고 물어보라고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따가 오면. 지금 나갔어. 어, thank you. 现在要关门了，所以开的灯啊，所以开的灯啊，이제 끝났네. 세 시에 칼이네. 아이씨. 바텐더 안 돌아왔어요. 아까 여기 와서 정리 후 사라졌습니다. 안 돌아왔어요. 안 돌아왔어요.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그녀는 어디 갔을까? 왜 안 돌아올까?